그래서 요즘에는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는 건 기본이다. 근데 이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는 거는 기본인데 이 열심히랑 꾸준히를 정말 똑똑하게 열심히 꾸준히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그냥 무식하게 내 시간 때려박고 내 몸 때려박는다고 지금 답이 안 나온다니까 진짜로. 그러다 진짜 죽어요. 저 까딱 잘못하면 병나서 진짜 바로 그냥 병원 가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시간과 같은 노력을 붓더라도 남들과 다르게 똑똑하게 해야 되는 시대가 됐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찾냐? 찾아야지 내가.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해보고 도전하고 망하더라도 막 저도 막 돈 많이 잃었어요 진짜로. 다른 사업 해보겠다고 막 깝치다가 막 돈 많이 잃어보고. 근데 그렇게라도 자꾸 내가 다른 걸 좀 해보고 찾는 이유가 나도 방법을 몰라서야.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른 사람이 알려준다고 해서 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에요. 일단 열심히랑 꾸준히가 뒷받침이 되어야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업에 대한 전문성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게 다 따라와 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경험을 해야지. 가서 뭐 저 터지든 그냥 뭐 답도 안 나오든 일단 해봐야 돼. 해보고 나서 후회하는 게 나아요. 뭐든지. 안 하고 후회할 바에야.